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산업재해를 당하거나 직업병에 걸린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보험급여는 크게 요양급여, 휴업급여, 장해급여, 유족급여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 급여의 의미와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양급여입니다. 요양급여는 근로자가 업무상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치료가 필요할 때 치료에 소요되는 의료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병원 치료, 수술, 입원비, 통원 치료비, 재활치료, 보조기구 등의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업무 중 발생한 사고나 직업병으로 인해 치료가 필요한 근로자가 대상입니다. 치료비, 입원비, 수술비 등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물리치료, 약제비 등 치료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도 제공합니다. 병원 입원뿐 아니라 통원 치료도 해당됩니다. 요양급여는 직접적으로 치료와 관련된 비용을 보상하는 급여로 근로자가 치료받는 동안 발생하는 소득 손실과는 별도로 지급됩니다. 두 번째는 휴업급여입니다. 휴업급여는 근로자가 업무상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치료를 받는 동안 일을 할 수 없어 발생하는 소득 손실을 보전해주는 급여입니다. 근로자가 요양을 위해 일을 쉬게 되면서 받지 못한 임금의 일부를 보상받는 제도입니다. 업무상 재해로 인해 사 일 이상 치료가 필요해 일을 하지 못하는 근로자가 대상입니다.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를 휴업급여로 지급합니다. 치료로 인해 근로를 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지급되며 요양이 끝나고 일을 다시 시작하면 지급이 중단됩니다. 휴업급여는 치료기간 중 발생하는 소득 손실을 보상하는 급여로 직접적인 치료비를 보상하는 요양급여와 다릅니다. 세 번째는 장해급여입니다. 장해급여는 업무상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완치 후에도 신체에 영구적인 장애가 남았을 때 지급되는 급여입니다. 근로자가 재해로 인해 신체 기능이 영구적으로 손실되거나 제한될 경우 이를 보상해주는 제도입니다. 업무상 사고나 질병이 원인이 되어 치료 후에도 장애가 남는 근로자가 대상입니다. 장애 등급에 따라 지급되며 장애 등급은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로 구분됩니다. 장애급여는 일시금 또는 연금 형태로 지급될 수 있고 등급이 높을수록, 즉 장애가 심할수록 지급액이 커집니다. 장애급여는 치료가 완료된 후에도 장애가 남는 경우에 지급되며 근로자가 장애로 인해 일상생활에 제한을 받을 때 이를 보상해주는 급여입니다. 네 번째는 유족급여입니다. 유족급여는 근로자가 업무상 사고나 질병으로 사망했을 때 남겨진 유족에게 지급되는 급여입니다. 근로자의 사망으로 인해 생계를 잃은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배우자, 자녀, 부모 등 근로자의 업무상 사망으로 인해 유족이 된 가족이 대상입니다.
유족연금 또는 유족일시금 형태로 지급되는데요. 유족연금은 유족에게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연금이고 유족일시금은 유족에게 일시금으로 지급되는 보상금입니다. 근로자의 평균 임금에 따라 지급액이 결정되며 유족의 관계와 순위에 따라 지급 기준이 달라집니다. 유족급여는 근로자가 사망했을 때 남은 가족에게 지급되며 이는 치료비나 소득 손실 보상이 아닌 가족의 생계 안정을 위한 보상입니다. 이 네 가지 급여는 산업재해로 인한 근로자의 상태에 맞춰 지급되는 것으로 요양급여는 치료에 중점을 두고 휴업급여는 일하지 못한 기간 동안의 임금을 보상하며 장해급여는 영구적 장애에 대한 보상, 유족급여는 사망 시 남은 가족을 위한 지원이니 참고하세요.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